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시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이주영입니다.
오늘은 정말 남녀노소가 다 시청해도 만족할 만한 방송.
네.
어떤 상품으로 돌아왔나요, 저희?
진짜 모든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죠. MLB 운동화 가지고 나왔습니다.
MLB.
네.
제가 정말 진짜 <laughs> 애정애정하는.
MLB 하면 워낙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네.
저도 MLB 어렸을 때부터 정말 좋아해서 이것저것 많이 갖고 있는데요. 보라 씨 갖고 계신 거 있나요?
저도 진짜 모자, 스냅백, 그 다음에 의류부터 해서 착 갖고 있는데, 이런 라인 종류의 슈즈는 또 처음 봐요.
네. 네. 그쵸. 저도 MLB 너무 좋아해서 어렸을 때부터 학교 다닐 때부터 모자 진짜 많이 좋아했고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진짜 저도 의류, 신발도 저는 몇 개 있어요.
어머, 어머.
근데 저는 이렇게 지금 앞에 보시는 베이스볼화처럼 생긴 운동화는 처음 봅니다.
이름도 베이스볼이에요? 저희 MLB 베이스볼 슈즈 만나보시는데, 오늘 라이브 방송 혜택 최대 15% 할인까지 만나보시는 날.
네. 네.
역시 나는 이래서 라이브가 좋더라.
<laughs> 저도요.
<laughs> 라이브로 생생하게 저희 모습 보시면서 상품들도 더욱더 생생하게 만나보시면서 할인 혜택까지 가져가시는.
네.
그래서 할인이 되면 얼마예요?
지금 저희 방송가로 36,900원에 여러분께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MLB가요?
그럼요. 이 가격에 절대 어디 가서 만나보실 수 없는 가격이에요.
정말 스냅백만 사도 이 가격에서 앞자리가 바뀌어야 되는데,
그쵸. 훌쩍 넘어가죠?
오늘 MLB의 슈즈를 방송 중 혜택 정말 파격적이네요.
네. 그쵸. 또 MLB 하면은 워낙 유명한 분들이 모델을 많이 하잖아요.
네.
저는 얼마 전에 수지 씨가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아이고, 정말 진짜 그 시대에 핫하신 분들은 다 한 번씩 MLB의 모델을 걸쳐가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만큼 정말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라 그런데요. 저희 운동화 이번에 가지고 나온 거 남녀 공용으로 나왔습니다.
네. 이런 거 좋죠, 이런 거 좋아. 누구 하나 아쉬울 것 없이 남녀 공용 사이즈로 나왔고요.
그쵸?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남성은 블랙, 베이지, 그레이, 여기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네, 앞쪽 한번 잡아주시고요.
네, 남성 상품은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나와 있고, 여성 상품은 어떤 색상으로 나와 있나요?
네. 블랙, 네이비, 베이지, 그리고 레드랑 그레이가 지금 저희가 신고 있어서 앞쪽에는 없는데 이따 보여드릴게요.
네. 네. 총 5가지 색상으로 만나보시고 사이즈는 230부터 280까지 나와 있으니까요.
네. 네.
정 사이즈로 선택하시면 정말 편안하게 착화하실 수 있는 사이즈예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이거 딱 신었을 때 좋았던 게 발이 그렇게 작아 보이더라고요.
네. 아, 역시. 아니, 발이 원래 작으신 분들은 뭘 신어도 예쁘고 앙증맞지만 저희는 발이 조금 애매한 사이즈예요.
그쵸? 맞아.
저희가.
그냥 제가 보여드릴게요. 먼저 보여드리면은 제가 지금 레드 컬러의 신발을 신었거든요.
헉, 아이고, 예뻐라.
근데 제가 사이즈가 235인데 35처럼 보여요?
어머! 아니요, 어머, 어머, 어머.
정말 작아 보이죠?
아, 진짜 예쁘다.
한 30이나 25 정도 보이지 않아요?
아,
그 컬러감이 레드라 그런지 확실히 딱 눈에 띄게 포인트 있고 발이 특히 작아 보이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
네. 어머, 너무 예쁘다.
그쵸? 그리고 굉장히 가벼워요. 활동성도 정말 좋고요.
네.
가볍고 이게 보통 운동화가 굽이 1, 2cm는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안에 속굽 1cm까지 해서 3cm.
아이고.
너무 낮지도 높지도 않은 딱 적당한 길이 굽으로 정말 편안하게 여러분 신으실 수 있어요.
네. 옆으로 제가 살짝 가볼까요?
네, 보라씨 지금 그레이 신발 신으셨잖아요.
제가 신는 슈즈 색깔은 그레이.
아, 그래도 예쁘다.
사실 제가 35에서 40 사이즈를 신어요.
네.
그레이 무난하네요. 역시 무난한 건 블랙이랑 그레이가 최고죠.
그쵸. <laughs>
<laughs> 근데 제가 35에서 40 사이즈를 신는데 지금 저는 발볼이 없어서 35를 신었는데 딱 맞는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정 사이즈 선택하시면 정말 좋고, 만약에 발볼이 없다 싶으신 분들은 한 치수 내려 신으시면 딱 맞게 신으실 수 있는.
네.
그런데 이런 걸 불편하시다고 생각하시면 정 사이즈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아, 너무 예쁘다. 기본적으로 정 사이즈에 맞춰서 나왔습니다.
네. 제가 좋았던 건 제가 사이즈를 말씀드린 이유가 단순히 정말 정 사이즈 선택하세요 이런 것 때문이 아니라 발이 작아 보인다는 거.
네.
아까 주영 씨도 말했던 것처럼 일단 발이 작아 보이면
맞아요.